육십오 편. 오 하나님이여, 시온에서 찬양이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오리이다. 불법들이 나를 이기오니 우리 범법들에 관하여는 주께서 그것들을 깨끗이 없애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주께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시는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거룩한 전에 좋은 것으로 만족하리이다. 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땅의 모든 끝들의 확신이시며 멀리 바다에 있는 자들의 확신이신 주께서 이 가운데서 두려운 일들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께서는 자신의 힘으로 산들을 굳게 세우시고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소란함과 바다의 파도의 소란함과 백성들의 소동을 진정하시나이다. 맨 끝 지역들에 거하는 자들도 주의 징조들을 무서워하오니 주께서는 아침과 저녁이 나가는 것을 아침과 저녁이 기뻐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땅을 찾아오사 땅에 물을 대시되 물이 가득한 하나님의 강으로 땅을 심히 풍요롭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위해 예비하신 뒤에 그들에게 곡식을 마련해 주시나이다. 주께서 땅의 이랑들의 물을 넉넉히 대시고 땅의 구랑들을 자리잡게 하시며 소나기로 땅을 부드럽게 하시고 거기서 움트는 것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선하심으로 하늘을 관시우시니 주의 행로들이 기름진 것을 떨어뜨리되 광야의 초장들 위에 떨어뜨리므로 작은 산들이 사방에서 기뻐하나이다. 초장들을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들도 곡식으로 덮였으니 그들이 기뻐 외치며 또한 노래하나이다. 육십육 편. 모든 땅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그분 이름의 존귀하심을 노래하고 영화롭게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하나님께 이르기를 주의 일들 면에서 주께서는 어찌 그리 두려우신지요. 주의 권능의 위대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들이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께 노래하며 그들이 주의 이름을 향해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라. 그분은 친히 사람들의 아이들에게 행하시는 것으로 인해 두려운 분이시리로다. 그분께서 바다를 바꾸어 마른 땅이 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걸어서 큰 물 사이를 지나갔으며 거기서 우리가 그분을 기뻐하였도다. 그분께서 자신의 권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고 그분의 눈은 민족들을 바라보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자신을 높이지 말지어다. 셀라.
오 백성들아, 너희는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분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리게 할지어다. 그분께서는 우리 혼을 생명 가운데 붙들어 두시고 우리 발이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는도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검증하시되 은을 재련하는 것 같이 우리를 단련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데려다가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고난을 우리 허리에 두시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 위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여 싸우니 싸우나 주께서 우리를 풍요로운 곳으로 데려가셨나이다. 내가 번제 업무를 가지고 주의 집으로 들어가 나의 소원들을 주께 갚으리니 이것은 내 입술이 말할 것이요 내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 내 입이 말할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들의 향내와 함께 살찐 것들로 주께 태운 희생물을 드리며 수소들과 염소들을 드리리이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자들아, 너희는 와서 들으라. 그분께서 내 혼을 위해 행하신 일을 내가 밝히 보이리로다. 내가 내 입으로 그분께 부르짖으며 내 혀로 그분을 높이 찬양하였도다. 내가 마음속으로 불법에 관심을 두면 주께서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참으로 내 말을 들으셨으며 내 기도소리에 주의를, 주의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분께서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셨고 내게서 자신의 긍휼을 거두시, 거두시지도 아니하셨도다. 육십칠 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사 복을 주시고 자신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셀라. 이로써 주의 길을 땅 위에 알리시고 주의 구원의 치유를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알리소서. 오 하나님이여, 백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하시며 모든 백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오 민족들이 주께 즐거워하고 기뻐 노래하게 하소서. 주께서 백성들을 의롭게 재판하시며 땅 위의 민족들을 다스리시리이다. 셀라. 오 하나님이여, 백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하시며 모든 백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때의 땅이 자기 소출을 내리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들이 그분을 두려워하리로다. 아멘.